사랑제일교회 전광훈 씨는 영장심사를 앞두고 어제 광화문 집회에서 서부지법으로 가자고 했습니다. 또 서울구치소에 들어가서 윤 대통령을 데리고 나오자고도 선동했습니다.
서울 종로구 도심 한복판이 태극기와 성조기를 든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무대에 오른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씨는 헌법 위에 국민 저항권이 있다며 국회와 방송국을 장악하라고 지시합니다.
국회에 10만 명이 둘러싸고 반드시 대한민국은 제2의 건국을 하지 아니하면 이미 나라가 북한으로 넘어간 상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힘을 얻으려고 우리는 바로 공덕동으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서울구치소를 들어가서 강제로라도, 왜 국민 저항권이 최고의 권위니까 대통령을 서울구치소에서 모셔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도로에 난입해 가로막고 경찰관들과 몸싸움을 벌이기도 합니다.